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중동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로 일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엠비케이 영풍과 경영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고려아연이 오늘 주당 팔십삼만 원의 금액으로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엠비케이와 영풍 측은 배임과 시세 조종 등 위법 요소가 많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외국계 투자은행 맥쿼리가 삼성전자를 병약한 반도체 거인으로 평가하면서 종전보다 반토막난 목표 주가를 제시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장중 육만 원을 밑돌기도 했습니다. 금융지주사들이 올해 삼 분기 호실적을 거둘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가계부채 조이기 정책에 따른 금리 줄인상이 예대 금리차로 이어진 덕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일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중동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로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이천오백육십 대로 마감했는데요. 이수빈 기자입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며 국내 증시가 출렁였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레바논 무장단체 헤즈볼라 수장인 하산 나스랄라가 이스라엘군에 의해 피살되자 이란이 보복 의사를 밝혔고, 지난 일 일 이란이 이스라엘을 겨냥해 약 백팔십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에 따른 유가 상승 우려와 국제 정세 긴장 고조에 주요 주가 지수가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내 증시도 중동전 확대 조짐에 하락 출발했습니다. 장중 회복 조짐을 보였지만 장 마감 전 낙폭을 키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전 거래일보다 삼십일 점 오팔 포인트 내린 이천오백육십일 점 육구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칠오 퍼센트 내린 칠백육십이 점 일삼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선 중동 불안의 영향을 받은 방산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이 전 거래일 대비 삼 점 칠구 퍼센트 오르며 이십일만 구천 원에 마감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전일보다 사 점 이일 퍼센트 뛰어오르며 삼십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특히 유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석유와 에너지 관련 종목들도 급등했습니다. 중동전쟁이 전면전으로 불거질 경우 이스라엘이 석유 생산시설과 수출시설이 이란의 공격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며 석유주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석유와 가스를 판매하는 흥구석유는 전일 대비 칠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일만 팔천칠백삼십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란이 공격을 마무리하고 이스라엘의 추가 보복이 없다면 상황이 종료될 것이란 입장을 내놓으면서 뉴욕 증시에 비해 국내 증시에 미친 영향은 제한적인 상황. 다만 이란과 이스라엘의 행보에 따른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되면서 주식시장의 불안정성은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과 경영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고려아연이 오늘 주당 팔십삼만 원의 금액으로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엠비케이와 영풍 측은 배임과 시세 조종 등 위법 요소가 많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수빈 기자입니다.
고려아연이 오늘 이사회를 열고 자사주 삼백이십만 주가량을 주당 팔십삼만 원에 취득하기로 공시했습니다. 총 취득 규모는 이조 육천육백삼십사억 원, 전체 발행 주식의 십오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고려아연은 자사주 취득 후 전량 소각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엠비케이 영풍 측이 제시한 공개 매수가 칠십오만 원을 저지할 목적이라는 게 업계 분석입니다. 이번 공개 매수는 미국계 사모펀드인 베인캐피탈과 공동으로 진행됩니다. 베인캐피탈의 최대 취득 예정 주식수는 오십일만 칠천오백이십팔 주로 발행 주식 총수의 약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에 엠비케이와 영풍 측은 고려아연의 자사주 매입은 법 위반 우려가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우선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이 자신의 경영권 방어를 위해 회사 자금을 사용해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 배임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려아연의 실제 시가는 주당 오십만 원 정도인데 이를 고려아연 측이 팔십삼만 원에 취득할 경우 주당 삼십만 원 이상의 손해를 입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본시장법상 시세 조종에 해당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현재 고려아연이 주당 팔십삼만 원의 자사주를 매입하겠다고 밝혀 오늘 고려아연의 종가는 칠십일만 삼천 원까지 오른 상황. 일반 투자자들은 칠십오만 원의 공개 매수를 제안한 엠비케이 측의 제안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다만 최 회장은 이날 기자회견을 열고 장영진 영풍고문과 오해를 해소하고 두 회사 간 원만한 해결 방안을 찾고 싶다며 영풍과의 관계 회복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한편 엠비케이와 영풍 측은 고려아연의 자사주 공개 매수를 허용한 법원의 결정이 나오자 오늘 재차 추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네, 외국계 투자은행이 낸 보고서 하나가 국내 증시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를 들었다 놨습니다. 맥쿼리가 삼성전자를 병약한 반도체 거인으로 평가하면서 종전 대비 반토막난 목표 주가를 제시하자 오늘 삼성전자 주가는 장중 오만 원대까지 밀리면서 오십이 주 최저가를 썼는데요. 외국계 아이비빨 K반도체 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입김이 이처럼 강한 이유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김보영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장중 주가가 육만 원을 밑돈 건 지난해 삼월 이후 처음인데요. 외국계 아이비 입김에 주가가 출렁이는 모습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네, 외국계 아이비 맥쿼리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삼성전자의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네, 목표가도 기존 수치 십이만 오천 원에서 약 오십 퍼센트 대폭 낮춘 육만 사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와 비교했을 때 상승 여력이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맥쿼리는 삼성전자가 메모리 다운 사이클에 진입함에 따라 수익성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디램 등 메모리 공급 과잉에 따라 평균 판매 가격이 내림세로 전환한 가운데 전방산업 수요 위축은 실적 둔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입니다. 네.
네, 외국계 투자은행 의견으로 주가가 흔들린 사례가 전에도 있었을까요?
네, 외국계 아이비 보고서에 따른 주가 충격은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지난달 십오일에는 모건 스탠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 매도 의견을 내고 반도체 업종의 겨울을 전망하자 장중 한때 십일 퍼센트 넘게 떨어졌다가 육 점 일사 퍼센트 급락 마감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제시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는 십이만 원으로 현재 주가보다 삼십 퍼센트 빠진 가격입니다.
당시 삼성전자 주가도 십만 오천 원에서 칠만 육천 원으로 내려잡으면서 오십이 주 신저가를 갈아치우는 등 주가 약세를 면치 못했는데요. 지난 팔월 이십일에도 반도체 업황 피크를 준비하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 이후 K반도체 주가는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보고서가 나온 팔월 이십일 종가 기준 십구만 구천칠백 원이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육만 구천백 원에서 삼성전자는 칠만 팔천구백 원에서 육만 천삼백 원으로 추락했습니다. 네, 같은 기간 한미반도체도 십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십만 칠천구백 원으로 테크윈과 이수페타시스도 각각 이십이 퍼센트씩 떨어졌습니다. 개별 종목이 아닌 우리 경제 전체가 외국계 아이비 보고서에 영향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직전에 모건스탠리의 아시아를 떠나라 보고서와 홍콩 페레그린 증권이 낸 지금 당장 한국을 떠나라라는 보고서로 달러 대출의 만기 연장이 막히면서 한국 경제는 결정타를 맞은 적이 있고요. 결국 국제통화기금 구제금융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외국계 아이비 보고서 이야기가 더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이들의 목소리가 더 영향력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매수 일색인 국내 증권사 리포트에 비해서 외국계 아이비는 매도 의견이나 부정적인 의견을 적지 않고 않게 내고 있어서 시장 신뢰가 높습니다. 실제 올해 상반기 말 기준으로 국내 증권사 서른 곳의 경우 구십일 점 육 퍼센트가 매수 의견 보고서였습니다. 팔 점 이 퍼센트가 중립 의견이었고요. 이와 대조적으로 모건스탠리의 경우 매수, 중립, 매도 의견을 골고루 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 상장사들과 이해관계가 적어서 객관적인 분석에 따라 투자 의견을 낼 것이란 기대감도 있습니다. 아울러 증권사 규모가 커서 거래 고객이 많은 덕에 보고서의 파급력도 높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우리 증시의 기초 체력이 허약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소 편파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외국계 보고서 하나로 큰 폭의 주가 하락이 벌어지는 것은 우리 증시뿐인데요. 최근 모건스탠리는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등 여러 반도체 관련 업체의 목표가도 내렸지만 각국의 타격은 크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금융투자업계 한 관계자는 조금의 움직임에도 반응이 크게 오는 게 체력이 약하다는 뜻이라면서 우리도 지 세븐에 들어갔다고는 하지만 자본시장 측면에서 보면 개발도상국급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미국 등 선진국 등의 영향을 많이 받아 출렁임이 과하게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결국 우리 증시 체력을 키워 증명하는 길밖에 없겠네요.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금융지주사들이 올해 삼 분기 호실적을 거둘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가계부채 조이기 정책에 따른 금리 줄인상이 예대 금리차로 이어진 결과 때문인데요. 이연아 기자입니다.
올해 상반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한 주요 금융지주사가 올해 삼 분기에도 실적 고공행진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사 대 금융그룹의 올해 삼 분기 당기순이익은 사조 칠천팔백팔십이억 원으로 추정 집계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약 칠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규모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케이비금융은 일조 사천구백칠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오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신한금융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삼 점 오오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삼천팔백사십억 원, 하나금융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삼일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사백삼십오억 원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우리금융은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감소한 팔천육백삼십삼억 원으로 전망됩니다. 당기순이익 증가 주요 요인으로는 폭발적인 가계대출 급증세와 대출금리 인상이 꼽힙니다. 사 대 은행의 구월 기준 가계대출 잔액은 오백구십사조 천오백삼억 원으로 집계됩니다. 한국은행의 지난 팔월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은 전달 대비 팔조 이천억 원 증가했는데 이천사 년 관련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대 증가폭입니다. 여기에 고강도 가계부채 조이기에 들어간 금융당국 압박으로 지난 칠월과 팔월 은행권은 스무 차례 이상 주담대 금리 인상에 나섰고 이는 결국 예대금리차 확대로 이어진 겁니다. 일 일 은행연합회가 공시한 정책 서민금융을 제외한 사 대 은행의 팔월 신규 취급액 기준 가계 예대금리차는 평균 영 점 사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은행별 예대금리차 상승폭을 보면 케이비국민 영 점 영팔 퍼센트포인트, 하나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신한 영 점 영사 퍼센트포인트, 우리 영 점 영팔 퍼센트포인트 전달 대비 상승했습니다. 이달 초부터 케이비국민, 신한, 우리은행 등 주요 은행들은 가계부채 관리 일환으로 또다시 대출금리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권에서는 올해 하반기 예대금리 차가 크게 벌어지며 은행권 이자 수익 증가폭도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무주택 저소득층을 위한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입주민 가운데 삼백 명 이상이 임대아파트 자격 기준을 상회하는 고가 자동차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대아파트 주차장에 고가 차량이 주차된 모습이 논란이 되자 엘에이치가 재계약 기준을 강화하고 있지만 제도적 허점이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민 기자입니다.
엘에이치 임대주택 입주민 가운데 삼백십일 명이 입주 및 재계약 자격 기준보다 높은 가격의 차량을 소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김희정 의원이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현재 엘에이치 임대주택 입주민 가운데 삼백십일 명이 입주 및 재계약 자격 기준 이상의 차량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백삼십오 명은 수입차를 소유했습니다. 이들 차량을 브랜드별로 보면 비엠더블유가 오십 대로 가장 많았으며 메르세데스 벤츠 삼십팔 대, 테슬라 아홉 대, 아우디 아홉 대, 포르쉐 다섯 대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충북 청주의 한 국민임대 아파트 입주민은 일억 팔천만 원에 이르는 포르쉐 카이엔 터보를, 전북 익산의 한 임대아파트 입주민은 일억이 넘는 포르쉐 카이엔을 각각 소유했습니다. 엘에이치는 임대아파트 자격 기준으로 소득과 함께 세대가 보유한 모든 차량의 합산가액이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가 돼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규정에도 불구하고 고가 차량 보유자가 임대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건 제도상 허점 때문. 엘에이치는 임대아파트 입주민의 고급차가 사회적 논란이 되자 올해 일월 오일을 기준일로 그 이전 입주자는 차량 가액 초과 시 일 회에 한해 재계약을 허용하고 이후 입주자는 재계약을 거절할 수 있도록 제도를 바꿨습니다. 이 제도에 따르면 현재 고가 차량을 보유한 입주민 중 이백칠십일 명은 최초 입주 연도가 지난 일월 오일 이전이어서 고가 차량을 보유하고 있어도 임대차 계약 종료 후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이들 이백칠십일 명 중 칠십육 명은 최대 이천이십팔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엘에이치가 입주자 재계약을 위해 계약 만료 삼에서 사 개월 전 사회보장정보원에 입주자 자격 조회를 요청하고 있는 것도 임대아파트의 고가 차량 문제가 반복되는 이유로 꼽힙니다. 입주희망자가 자격조회 기간에만 고가 차량을 보유하지 않으면 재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김 의원은 입주자 자격조회 등을 더욱 강화하는 등 제도의 미비점을 적극 보완해 지원이 절실한 취약계층 등의 주거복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빈희입니다.
현지 시간 일 일 미국 동부 항만 노조가 파업에 돌입하면서 미국 동부 해안과 멕시코만 일대 항만의 화물 작업이 중단됐습니다. 파업 지속 기간이 길어지면 공급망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미국 동부 항만 노조를 관장하는 국제항만노동자협회 아이엘에이가 파업에 돌입하면서 미국 동부 해안과 멕시코만 일대 서른여섯 개 항만의 화물 선적과 하역 작업이 중지됐습니다. 이번 파업은 사측과의 임금 협상 결렬로 발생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해상운임 상승으로 막대한 이득을 본 선사만큼 임금을 인상해달라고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미국 하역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동부 항만이 파업하면서 제이피모건은 이번 파업으로 미국 경제에 하루 최대 오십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가뜩이나 고운임으로 운송비 부담이 큰 우리 수출 기업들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도 국내 기업 피해 최소화를 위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 본부장은 오늘 인천 신항을 찾아 비상대책반을 중심으로 대체 물류선을 확보하고 대금 결제 지연 피해 기업에 유동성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파업의 관건은 기간이 될 전망입니다. 파업 장기화는 해상운임 상승, 선복량 감소 등 전 노선의 연쇄적인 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서입니다. 대안으로는 서부 지역 항만으로 우회해 물량을 내린 뒤 철도를 이용해 동부 지역으로 옮기는 랜드브릿지와 항공운송 등이 거론됩니다. 하지만 랜드브릿지의 경우 운송 기간과 비용이 증가하고 항공운송의 경우 해상운송 물량이 몰리면 항공운임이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글로벌 선사들이 이미 미국 동부항 화물의 항만 혼잡과 관련한 각종 할증료 부과 계획을 발표한 데다 전 컨테이너 화송 지연으로 인한 컨테이너 장비 부족 현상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장비 부족 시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진 아시아 국가의 피해가 더욱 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적정 선복량 확보에 더욱 힘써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중국 그 자기 자체 선복량들이 그 우리보다 여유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그 경쟁력에서 좀 떨어질 수가 있죠. 그 선복량을 확보하는 노력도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서 물량이 급속도로 뭐 많아지는 연말 연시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 대선이 사십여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 정부의 노사협상 개입 여부는 불확실한 상황이라 파업 장기화로 인한 수출 기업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카카오가 그룹의 기업 활동을 통한 사회 경제적 파급 효과를 공개했습니다. 디지털 전환을 통한 혁신이 산업적으로 가지는 효과를 측정하기 위한 조사였는데요. 지난해 카카오그룹의 생산 유발 효과는 십오조 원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카카오그룹이 사회적 기여도를 조사해 공개했습니다. 지난해 생산 유발 효과는 십오조 이천억 원. 생산 유발 효과는 특정 산업의 투자나 소비가 다른 산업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뜻합니다. 분석 기간을 삼 년으로 넓히면 생산 유발 효과는 삼십구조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십구조 원대에 달합니다. 카카오그룹은 모바일과 메신저, 문화 콘텐츠, 금융, 모빌리티 등 다양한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 카카오그룹은 같은 기간 약 십삼만 사천사백여 명의 고용 창출에 기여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작년 고용 유발 효과만 따지면 약 오만 삼천여 명입니다. 이와 함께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등 총 열 개사가 각각의 산업군 내에서 사회에 직접적으로 기여하고 있는 육십 개의 지표도 공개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로 고객과 소통하는 파트너는 올해 팔월 말 기준 이백만 명, 이를 통해 절감한 마케팅 비용이 월평균 약 삼백사십칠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특히 올해 팔월 기준 전국의 약 천팔백 개 공공기관이 알림톡을 통해 행정 편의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올해 칠월까지 카카오톡 지갑으로 발송된 전자문서는 사억 칠천 건에 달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보험사가 쌓아둬야 할 해약 환급금 준비금 부담이 줄어들면서 주주가 더 많은 배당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금융당국이 오늘 일정 자본 건전성 조건을 충족하는 보험사들에게 해약 환급금 준비금 적립 부담이 줄어들도록 제도를 개선했는데요. 이를 통해 주주 배당을 촉진하고 적정 수준의 법인세 납부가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김도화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오늘 해약환급금 준비금 제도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정부의 밸류업 기조에 맞춰 재무상태가 튼튼한 보험사들이 배당 가능 재원을 확대할 수 있도록 해약환급금 준비금 적립 비율을 완화한다는 방침입니다. 해약환급금 준비금은 지난해 새 회계기준 도입에 따라 신설된 제도입니다. 새 회계기준에 따라 시가평가된 보험부채가 해약환급금보다 작을 경우 차액을 준비금으로 쌓아 실질적인 보험부채를 보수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현행 준비금 제도에 따르면 상법상 주주배당 가능이익 산정 시 차감돼 배당이 제한되고 법인세법상 손금으로 인정돼 세금 납부가 일정 기간 이연됩니다. 하지만 지난해 새 회계 기준이 시행된 이후 준비금 적립액이 급증해 당기순이익 대비 주주배당과 세금 납부액이 충분치 않다는 비판이 제기되자 당국이 제도 손질에 나선 겁니다. 실제로 보험사들의 지난해 당기순이익은 전년 대비 사조 원 넘게 늘었지만 같은 기간 법인세는 삼조 원 가까이 줄었습니다. 해약환급금 준비금 누적액은 지난 유월 기준 삼십팔조 오천억 원으로 전년 말 대비 육조 원가량 급증한 상황입니다. 이에 금융당국은 보험사들의 주주환원 여력을 확대해주기 위해 지급 여력 비율인 킥스를 조건으로 해약환급금 준비금 비율을 현행 대비 팔십 퍼센트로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금리 변동과 새 회계제도의 안착기간 등을 고려해 올해는 킥스 비율 이백 퍼센트 이상인 보험사에 우선 적용하고 매년 기준을 십 퍼센트포인트씩 하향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구 년에는 킥스 비율 권고치 수준인 백오십 퍼센트인 보험사까지 이 같은 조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당국은 이번 조치로 보험사의 배당 가능 이익은 삼조 사천억 원이 증가하고 법인세는 구천억 원이 늘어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개선 방안은 연내 보험업 감독 규정 개정을 거쳐 올해 사업연도 결산부터 적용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김도아입니다.
건축용 데크플레이트 기업 덕신 이피씨가 지난 팔월 개최한 덕신 이피씨배 전국 주니어 챔피언십 골프대회 우승자인 어린이 선수 네 명과 후원 조인식을 갖고 미래 꿈나무 지원에 나섰습니다. 덕신 이피씨는 어제 서울 메일피드 호텔에서 울산 박찬우, 부산 강예서, 제주 김진호, 경주 김지아 학생 등 네 명에게 후원 조인식을 갖고 덕신 이피씨 골프 유망주 후원 조인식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이들 학생들에게는 골프 훈련 비용 최대 일 년간 월 백만 원씩 지원됩니다. 덕신 이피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국내 골프 꿈나무들의 기량을 펼칠 기회의 장을 마련키 위해 덕신 이피씨배 전국 주니어 챔피언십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덕신 이피씨는 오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일간 케이엘피지에이 대회 덕신 이피씨 서울경제 레이디스 클래식 기간 중 공신, 공식 연습일에 덕신 이피씨배 각 부별 일 위 학생 네 명을 초청해 프로 선수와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하고 학생들에게 프로 선수를 향한 꿈과 자신감을 심어줄 계획입니다.
아, 저는 어린이들 꿈을 지원하는 것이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덕신 이피씨배를 통해 더 많은 꿈나무가 아낌없이 지원되기를 여러분 앞에 한번 각오해 봅니다.
이상으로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